안녕하세요. 별과그대 별붕어입니다. 그림으로 보는 챔질과 현장, 실전, 응용, 찌맞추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단 찌를 구매를 하게 되면 그 찌를 1차적으로 집에서건 어디서건 맞춰야 됩니다. 그래야 현장 가서 찌도 쉽게 맞출 수 있고 쉽게 낚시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흔히들 낚시인들 보면 찌통에다 찌를 보조로 여러 개씩 갖고 다니잖아요. 그거는 그 칸수에 맞는, 예를 들어서 낚시를 하다가 분실되었거나 찌가 부러졌거나 하게 되면 그 칸수에 맞게끔 찌를 예비로 갖고 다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낚시점에 갔을 때 필요한 찌를 구매를 하게 되면 그 찌를 사서, 예전에는 그 낚시점에서 실지 봉돌하고 찌를 맞췄지만 요즘은 그 찌를 뭐 그렇게 해준 데도 있지만 주로 없는 곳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찌 수조통을 뭐 낚시를 기본적으로 오래 하셨거나 하신 분들은 집에 수조통이 하나씩 있고, 처음으로 낚시하신 분들은 수조통을 하나 준비하시는 게 편합니다. 일단 찌를 사면 그 케미 꽂이에 낙케미를 꽂아야 되고, 그 다음에 찌 다리에 찌고무를 끼고 봉투를 끼워서 수조통에 물을 채운 후 넣었다 뺐다 해서 찌를 맞춰야 됩니다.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맨 오른쪽에 보면 수평 무중력 맞춤이 있습니다. 그렇게 맞춰야 됩니다. 1차적으로. 봉돌을 너무 많이 깎아나게 되면 가운데 있는 것처럼 봉돌이 가벼워서 찌가 위로 솟구치게 되죠. 많이 떠오르게 오르게 되죠. 찌가 무겁다고 생각하면, 무거우면 바닥에 가라앉기 때문에 봉돌을 조금 조금씩 깎아서 맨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맨 오른쪽 같이 이렇게 맞춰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게 1차 찌 맞춤이 끝난 겁니다. 그러면 그거를 찌통에다 넣어 놓고 현장에 뭐 낚시터를 가시건 일반 관리 저수지를 가시건 가시게 되면 이제 실질적으로 낚싯대 원줄에 맞춰놓은 걸 찌를 결합을 시키고 봉돌을 결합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거기에 대해서 찌를 맞춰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그 찌를 기본적으로 1차에 맞췄던 찌를 원줄에 부착하고 봉돌도 원줄에 부착을 하고, 대신 바늘은 다는 건 아니고요. 그 다음에 계속 던져봐서 맞춰야 됩니다. 우리가 1차적으로 맞췄지만은 원줄에는 플러스 되는 요인이 많기 때문에, 즉 원줄 무게가 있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유동 찌고무 무게가 있고, 그 다음에 찌 스토퍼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물속 물의 저항력이 있기 때문에 실제 현장에서 원줄을 던져서 맞춰보면 찌가 대부분 무겁게 가라앉습니다. 그러면 다시 봉돌을 조금 조금씩 깎아서 찌가 그림에서 2차 현장 찌 맞춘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찌가 수평에 맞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 찌 맞춤이 완성이 된 겁니다. 말 그대로 무중력 상태가 되어야 되는 거죠. 가운데 보시면 봉돌이 가볍게 되면 역시 찌가 물 밖으로 솟아오르기 때문에 이거는 찌 맞춤이 됐다고 볼 수 없는 겁니다. 왜냐면 찌가 너무 많이 나와도 안 되고 가라앉아도 안 되고, 그거는 실전 가서 이렇게 직접 가서 맞춰 봐야 됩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원줄을 쓸 때는 보통 모노필라멘트 이런 줄을 쓰는데, 요즘은 또 케브라 줄을 쓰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케브라 줄 같은 경우는 되게 무겁거든요. 줄 자체가, 원줄 자체가 무겁기 때문에 가라앉는 습성이 있고, 대신 너무 질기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바닥에 걸림이 있거나 큰 고기를 걸었을 때 기본적으로 터져야 되는 게 목줄이거든요. 봉돌 밑에 달리는 줄이 있고 그 줄에 바늘이 달려 있습니다. 그 바늘 우리가 바로 목줄이라고 하는데, 옛날에는 그 합사줄, 나이론 합사줄로 썼어요. 그래서 몇 번 계속 쓰다 보면 그게 해지기도 하지만 지금은 케브라 합사줄을 씁니다. 그거는 거의 가위 한 4, 5 정도 되면 가위 정도로 잘라도 몇 번 가위질을 해야 합사줄이 끊어질 정도로 엄청 강합니다. 그러면 결국은 바늘이 부러지거나 원줄이 터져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너무 강한 것만 쓰다 보니까 낚싯대가 부러지는 경향도 있는 거죠. 그래도 낚싯대가 부러져도 아, 뭐 이왕 손맛 보려면 제대로 봐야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낚싯대가 워낙 고가다 보니까 뭐 이제 이 얘기가 딴 데로 샜는데, 중요한 거는 항상 목줄이 바닥에 걸림이 있거나 대어를 걸었을 때는 목줄이 터져 나가야만 그게 정상인 겁니다. 네. 지금 2차 현장 가서 찌를 맞추기 하게 되면 뭐 예를 들어서 모노필라멘트로 거기다 연결을 한다고 치면 보통 이렇게 그림에서 본 바와 같이 무중력 상태, 맨 오른쪽에 무중력 상태로 찌와 봉돌을 맞춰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낚시를 하면 되지만, 보편적으로 낚시를 하면 되지만, 뭐 우리나라 계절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기 때문에 그 계절별에 따라서 수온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죠? 물고기, 그 물 속에 사는 고기들도 붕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얘기하는 건 여기서 붕어를 얘기하는 건데, 사람도 더우면 시원한 그늘 찾는 거고 붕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나긴 겨울을 지나다 보면 햇볕을 받고자 하는 게 심리인데 붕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겨울 내내 물속에서 겨울을 보냈기 때문에 봄이 되면 햇빛 쪽으로 나오면서 이제 먹이 활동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 현장 실전 응용 찌맞춤을 한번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처럼 수평 찌맞춤을 했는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그 지금 그림에서 1번 맨 왼쪽에 있는 1번처럼 찌가 너무 이렇게 낙해미가 나올 정도로 찌가 나오면은, 이거는 왜 가볍게 맞춰진 거냐면 밑에서 입질이 없어요. 너무 입질이 짧고, 그러다 보니까 찌를 가볍게 맞추는 겁니다. 일부러. 이런 경우는 실제 붕어가 활동량을 1로 했다고 치면 이 찌를 가볍게 맞춘다는 거는 1 이상의 그 찌의 활동성을 보기 위해서 찌를 가볍게 맞춘 겁니다. 그러니까 입질이 예민하게 되면 그만큼 활성도가 얕다는 거고, 활성도가 얕으면 입질이 찌를 통해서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찌를 그만큼 예민하게 맞추는 겁니다. 이런 예민하게 맞추는 경우는 특히 뭐 양어장이나 일반 양어장 같은 비슷한 낚시터에서 이런 찌 맞춤을 해줘야 그나마 뭐 고기 얼굴을 볼 수 있을 텐데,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양어장 같은 경우는 고기들이 너무 미끼, 그 낚시하시는 분들이 미끼 투척이 과다하고 이러기 때문에 사실은 좀 미끼 먹이 활동이 그렇게 썩 좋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반 뭐 누구도 가보지 않은 일반 저수지 한번 갔다고 쳐봐봐요. 그런데 가면은 진짜 미끼를 넣게 되면 진짜 고기들이 장난이 아닙니다. 무슨 잡고기서부터 뭐 입질이 엄청 활성도가 높습니다. 근데 우리 일반 양어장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찌를 가볍게 써주는 게 맞는 겁니다. 네. 왜냐면 그만큼 입질이 까다로운 거고, 또 쉽게 얘기하면 지저분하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찌를 가볍게 써주는 게 뭐 실전 경험으로서 가볍게 써주는 게 좋고, 또 맨 오른쪽에 보시면 현장 실전 응용 찌 맞춤하기 맨 오른쪽 보시면 수평 찌 맞춤이 있는데, 저는 주로 이렇게 수평 찌 맞춤이나 중간 찌 맞춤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수평 찌 맞춤 같은 경우는 뭐 저는 물론 손맛도 중요하지만은 찌 올림이라든가 주변에 뭐 경치라든가 그 다음에 뭐 손맛이라든가 이걸 다 즐기기 때문에 수평 찌 맞춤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양어장을 갔거나 뭐 예를 들어서 그런 데를 갔으면 찌를 약간 가볍게 쓰는 거죠. 약간 가볍게 쓰면 오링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오링 꼈던 걸 조금 조금씩 빼주면 됩니다. 그러면 찌가 가벼워지겠죠. 그러면서 찌를 약간 가볍게 쓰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찌를 가볍게 맨 왼쪽에 가볍게 맞추게 되면 우리가 흔히 뭐 요두방정 친다고 그러죠. 뭐 넣으면은 막 찌가 막 오락나리락, 어떤 고기가 작은 고기가 입질을 해도 입질 반경이 크기 때문에 좀 뭐 챔질이라든가 타이밍 같은 게 거의 엄청 거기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죠. 근데 수평 찌 맞춤을 하게 되면 그런 거는 없습니다. 물론 고기의 그날 활성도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아무래도 중후한 입맛, 중후한 그 입질, 찌를 천천히 올려준다거나 그런 중후한 맛이 있습니다. 수평 찌 맞춤을 하게 되면. 그래서 저는 수평 찌 맞춤이나 중간 찌 맞춤, 마찬가지로 중간 찌 같은 경우도 양어장에도 쓰기도 하고 뭐 그렇긴 하지만 이것도 약간 가볍기 때문에 좀 입질이 빠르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갑자기 느닷없이 입질이 오게 되면 찌가 쑥 올라가서 내려가게 되면 그거 못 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수평 찌 맞춤이나 중간 찌 맞춤, 여기서 약간 더 무겁게 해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입질 보기에는 최고 좋습니다. 다음은 그 입질 종류와 챔질 타이밍이 있는데요. 입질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입질은 우리가 가장 보기 좋아하는 솟아오르는 찌가 있고, 그 다음에 물속으로 들어가는 찌가 있고, 옆으로 기는 찌가 있습니다. 솟아오르는 찌 같은 경우는 뭐 수심이 깊거나 이럴 때는 솟아오르는 찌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주변이 상황이 안 좋거나 뭐 예를 들어서 뭐 먹이 경쟁 의식이 있으면 들어가는 찌도 많습니다. 들어가는 찌 같은 경우는 잉어나 붕어나 향어, 특히 잉어가 그런 현상이 되게 많죠. 뭐 마찬가지로 주변이 뭐 좀 먹이 활동에 불리하거나 이런 경우는 들어가는 찌가 있고, 옆으로 기는 찌 같은 경우는 수심이 얕거나 할 때는 옆으로 깁니다. 네. 수심이 얕으면 뭐 예를 들어서 뭐 1m 내외 정도 되면은 이 옆으로 기는 찌들이 많습니다.
주로 수초찌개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분들 보시면 이렇게 뭐 옆으로 찌가 올라 있다가 옆으로 둥둥둥둥 옆으로 기어가거나 이런 찌가 많은데, 그런 건 다 챔질을 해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챔질에는 솟아오르는 찌, 들어가는 찌, 옆으로 기는 찌 세 가지 종류가 있다. 들어갈 때 들어가는 거 채야 되는 거고, 솟아오르는 거 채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기는 찌 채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솟아 올랐을 때 챘는데 챔질이 안 됐으면 거기서 뭐 바늘이 컸거나 아니면 바늘이 작았거나 아니면 솟아 올라서 거기서 붕어가 미끼를 뱉었거나 이런 현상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액션할 때 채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이거 한번 보시고 그 실제 저수지 가셔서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